DKBS 뉴스. 한미 정상이 미사일 탄두 중량 제한 전격 해제에 합의했습니다. 올해 추석 연휴 시작 전인 시월 이십이일의 임시공휴일 지정이 확정되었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어제인 사일 밤 전화통화에서 한미미사일 지침의 탄두 중량 제한을 해제하기로 합의했다고 박수현 청와대 대변인은 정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한미미사일 지침 개정 시 최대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의 탄두의 중량은 오백 킬로그램을 초과할 수 없도록 제한되었습니다. 탄두 중량 제한 해제로 지하 벙커 시설 파괴가 가능해져 북한의 핵심 표적에 실질적 타격을 입힐 수 있습니다. 한미 정상의 이번 합의를 계기로 한국이 미사일 주권을 어느 정도 회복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문재인 대통령 주재의 국무회의에서 시월 이일 임시공휴일 지정안이 의결되었습니다. 올해 추석 연휴는 주말인 구월 삼십일부터 시월 구일 한글날까지 최장 열흘이 됩니다. 정부는 임시공휴일 지정으로 국민 불편이 예상되는 관공서, 민원실, 어린이집 운영 등에 대해 관계부처가 사전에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올 추석 연휴 기간 중 시월 삼일에서 오일, 사흘간 고속도로 통행료를 면제하기로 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위안건과 관련해 내수 진작과 경제 활성화를 촉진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시월 이일 임시공휴일 지정은 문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기도 했습니다. 끝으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종일 흐리겠고 낮에는 때때로 비가 있겠습니다. 최저기온은 십구 도, 최고기온은 이십일 도, 강수 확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이상으로 DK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